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thug, mob, 그냥 폭도다, 깡패다 뭐 이 정도로 해석되는 표현인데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서부지법을 난입한 폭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을 thug로 표현할까요? mob으로 표현할까요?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Thug, 한 명 혹은 몇 명입니다. 대개는 폭력적이고요. 협박을 일삼는 사람들이죠. 부정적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범죄, 괴롭힘, 거리 폭력을 자행하는 사람들이죠. 속어 개념, 즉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느낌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몇 명이 최대 인원이기 때문에 규모가 작고요. 또 개인적이며 공격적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mob, 이것은 폭도라는 의미입니다. M O B 할 때 O를 좀 길게 발음하고요. 끝에를 B 약하게 하면 됩니다. 보통은 화가 나 있는 상태고요. 사람들의 무리를 의미합니다. 몇 명에 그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죠. 잠재적으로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마피아를 지칭할 때도 씁니다. 보통 감정적이고요. 질서가 없는 사람들로서 빨리 움직이는 경향을 보입니다. 에너지가 엄청나게 발산이 되죠. 그렇게 화를 내는 그룹 혹은 범죄 조직을 의미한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렇게 보니까 thug와 mob는 그 규모가 좀 다르죠. 그리고 거기에 화를 낸다 그런 느낌은 공통적인데 thug가 우리식에 얘기하면 좀 깡패 같은 느낌이고요. mob은 폭도 느낌이 좀 다릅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서 다음 예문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se are bunch of thugs. 이들은 bunch of, 원래 bunch는 포도송이지만 깡패를 얘기할 때 포도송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많은 깡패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깡패들이 많이 있다. thug가 한 명에서 여러 명인데 thugs니까 그러한 무리가 여럿들이 있다. 이렇게 전달되는 거죠. What if people end up thinking he was a thug and never cared? What if 이렇게 하면 뒤에 주어 동사가 주로 오죠. 뭐뭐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느낌을 전달하는 표현인데요. 사람들이 그가 깡패였다. 지금은 아닐 수 있지만 깡패였다라고 end up thinking, 결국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never care, 그가 never care인가요? 아니면 사람들이 never care인가요? 이럴 때 문장 속에서 어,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런데 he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시제를 맞춘다면 never cared가 될 것이고요. 만약 삼 인칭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쓴다면 never cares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는 사람들이 주어가 되는 거죠. People never care. 그가 결국 깡패라고 생각하고 신경 쓰지 않는다. 앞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영어적으로 다룰 것이 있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He sounds like a thug in training. 그는 훈련을 받고 있는 깡패 같은 그런 소리가 난다. 이럴 때 그의 목소리가 훈련받는 깡패 느낌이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훈련받는 군인 느낌이다. 그 군인들의 절도 있는 그리고 엄청나게 소리 지르는 구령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깡패가 어떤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자건 훈련받고 있는 그러한 느낌의 깡패 같은 소리가 난다. These people are seen as a mob. 이 사람들은 폭도로 보여진다. Be seen as, 그럼 as 이하로 보여진다 이거죠. 어떠한 내용인지 앞뒤가 없으니 모르겠습니다만 이 사람들이 그냥 사람들이 아니라 폭도다. 그래서 문제를 일으키고 에너지가 크게 발산되고 질서도 없고 그러한 느낌 들고요. 화가 잔뜩 나 있다. 이러한 느낌 전달되죠. Mobs were moving around as they chose. 폭도들이 move around, 여기저기 돌아다닌다 이거죠. 그들이 선택한 대로. 그들이 선택했다는 건 뭐죠? 자기네들이 가고 싶은 대로, 움직이고 싶은 대로, 방향 상관없고요. 마음이 그쪽으로 간다 그러면 글로 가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표현인데요. 이 내용은 앞뒤 문맥이 좀 더 있어야 되겠지만 공권력이 없다라는 느낌 혹은 공권력이 부재하다는 느낌을 전달합니다. 폭도가 아무데나 자기 멋대로 돌아다닌다. 그럴 때 공권력이 제지를 하면 막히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자기 멋대로 돌아다닌다. 즉 공권력이 없다. 이러한 느낌을 비판하는 느낌 들어갈 수 있습니다. Is it a mob against us or is it a mob for us? 그것이 우리에게 반대하는 폭도인가요? 우리를 위한 폭도인가요? 우리를 위한 폭도는 뭐고 우리에게 반대하는 폭도는 뭡니까? 반대하는 건 느낌이 확실히 오는데 우리를 위한다면 그들이 우리를 위하는 사람들인가요? 해서 이럴 때는 폭도라고 번역하기가 좀 애매하지만 영어적으로는 그냥 사람들의 무리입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가치 중립적으로 이 사람들이 우리를 위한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우리에게 반대하는 사람들인가요? 이렇게 중립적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hug 그리고 mob 이 두 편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비슷한 줄 알았는데 느낌이 좀 차이가 납니다. 이러한 차이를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꼭 기억해 주시고 반복해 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빌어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내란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Insurrection, uprising, revolt, rebellion 전부 약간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 다음 시간에 그 차이와 더불어서 예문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